중국은 왜 자꾸 우리 역사를 자기 것으로 만들려 할까요? 고구려, 발해, 심지어 김치와 한복까지도 말입니다. 2003년 중국이 시작한 동북공정. 처음엔 고구려 역사 침탈로 분노하셨겠지만 이건 단지 역사 문제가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신중화 제국주의의 실현을 위한 정치 전략입니다. 고구려 발해 고조선의 역사를 자기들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만주 전체를 역사적으로 정당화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단지 역사서 몇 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역사 왜곡은 지금 문화전쟁, 정체성 침탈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단오, 김치, 한복 논란은 단순한 인터넷 싸움이 아니라 국가 주도의 문화 전략에 따라 중국 청년들이 그렇게 교육을 받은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은 이토록 한반도를 노릴까요? 첫째, 지정학적 이유입니다. 한반도를 중국의 영향권에 두지 않으면 러시아와 미국, 일본 세력에 대한 방어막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한반도 절반 이상을 반드시 자기 체제 안에 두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둘째, 사상적 이유입니다. 중국은 중화 사상을 근간으로 삼고 있으며 주변 국가를 모두 흡수해야만 질서가 완성된다고 믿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질서에 들어가지 않은 유일한 동아시아 국가입니다. 그 결과 동북공정은 지금 서남공정 티베트, 서북공정 위구르, 해양공정 남중국해, 그리고 서해 구조물, 문화공정, 김치, 한복, 공자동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만 해도 중국 자본으로 세운 건물과 동상이 넘쳐납니다. 문화는 이미 그 지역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중국의 속국이었다는 주장을 학문적으로 정면 반박해야 합니다. 우리 김치, 옷, 건축 양식, 심지어 언어까지도 독자적인 구조와 스타일을 갖고 있었습니다. 구조가 비슷하다고 영향을 받았다는 건 학문적으로도 성립되지 않습니다. 둘째, 우리의 역사와 정체성을 지켜내기 위해 국민 모두가 공부해야 합니다. 학자들이 게을렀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실을 알고 근거를 가지고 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우리의 고유 문화와 언어, 철학을 회복하고 강화해야 합니다. 세계화 속에서도 우리만의 것을 지켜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중국에 흡수되지 않은 마지막 문명입니다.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지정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이 땅은 아주 특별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우리 민족도 특별한 자아의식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우리 자신을 제대로 바라볼 때입니다. 단순한 우리끼리가 아니라 외부 시선으로, 세계의 눈으로, 역사 전체의 흐름으로 대한민국의 가치를 재조명해야 할 때입니다. 역사는 생명입니다. 문화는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싸움의 무기는 칼이 아니라 앎입니다. 감사합니다.